풀코스 마라톤 완주하고 싶다면 런닝머신 훈련 강추!
강추!
우리 어머니 따라하기.
<laughs>
어서와. 두류공원은 처음이지?
오늘 이십 킬로미터 완료하고 국밥 먹으러 간다.
어, 국밥 먹으러 가자. 어.
알았지?
대구 명물 국밥.
어. 자, 이십 킬로미터 준비? 정훈이 준비됐나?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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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입니다.
오케이. 자, 출발!
천천히 뛰더라도 완주가 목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출발! 정훈아, 포기하면 밥 없다. 네. 안 태어간다 또 뛰었나? <laughs> 어.
집에 알아서 가라.
명절에 정신줄 먹, 놓고 먹으면 최소 이 킬로그램는 찌는데 오늘은 이 킬로그램를 빼가겠습니다. 이번 명절에. 이번 명절 목표 이 킬로그램 빼가기.
아, 좋아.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오르막 시작.
오르막이 좀 있는데.
이게 진짜 훈련이라고.
알았어. 그래도 런닝머신보단 쉽겠지.
여기 우방랜드. 내리막에서 천천히.
맞네. 우방타워랜드네. 우방타워랜드 맞나?
아, 이젠 팔삼타워. 한창 운동에 미쳐있을 때 여기 삼십, 삼십 킬로미터 됐어.
어. 여기를 그냥 미친네. 미친 사람이네.
천천히, 천천히.
정훈아, 너희 누나 미친 사람이야.
미쳤어요.
<laughs> 맞지? 동생도 인정하는 누나의 미침. 정훈아, 네. 왼발에 호흡을 맞춰. 봐봐. 내쉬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들이마시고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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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쉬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들이마시고 이렇게 호흡을 맞춰봐.
다시 헷갈린다, 뭐라고?
<laughs> 정훈아, 네.
<laughs>
왼발에 호흡을 맞춰봐봐. 왼발 내디딜 때마다 호흡을 두 번 내쉬고 두 번 들이마시고 해봐봐. 들이마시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내쉬고.
그게 무슨 말? 내 말 이해 못하겠지? <laughs> 내, 내 말 이해.
정훈이 이해했을 걸 맞지? 이해했어, 이해했어. 그래. 아, 이해력이 딸려요 우리 순이는.
어이없네. 너무, 너무 어렵게 시킨다.
정훈 화이팅!
숨 참지 말고.
여기 코스 너무 좋다.
아, 맞아, 좋아요.
일 킬로미터 돌파.
일 킬로미터 돌파.
아직 뛸만하지?
어. 그래도 러닝머신에서 두 시간 버티다 보니까 아직은 할만하네.
어. 맞지?
이제 일 킬로미터 넘었어.
<laughs>
이제 아마 이 킬로미터 다 돼갈걸?
런닝머신 비하면은 쉽지. 정훈이 화이팅!
노래티! <laughs> 한 바퀴가 이 점 삼 정도였던 것 같아. 기억나.
운동시키지 말고 한 바퀴 뛰고 나서 얘기해라. 이제 <laughs> 삼 킬로미터라 했다가 이 킬로미터라 했다가 한 바퀴 다 뛰고 확인할 거다.
이 점 삼이었던 것 같아.
웃기지 마라. 한 바퀴 다 뛰고 확인할 거다.
한 바퀴 더 간다 지금.
그래? 안녕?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야?
남태윤이요.
나 태어났냐? <laughs>
유튜브 촬영이에요?
어.
이름이 뭐예요, 채널 이름?
채널 이름 철인부부야. 철인부부.
구독해줄까요?
네.
철인부부 뭐라고? 구독해줘야 돼.
어느 가서 확인할까요?
<laughs>
<laughs> 자전거 잘 타네? 나중에 철인하자.
철인이 뭔지 모를걸. <laughs>
이 킬로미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여기가 up down이 좀 있어서 여기서 십 킬로미터 오 분 언더 페이스 나오잖아?
어. 어.
그러면 철인 가서 자기 무조건 오십 분 언더 나온다.
짱이네.
내가 장담할게.
<laughs> 수영하고 자전거 타고도.
어.
수연아, 달리기 하면서 고프로 촬영하면 좋은 점 뭔지 알아? 팔 운동도 돼. 일석이조야.
착각이 되는 거 아니야? 오른손
<laughs> 이, 오, 오른팔 이 도 삼 도 다 땡기는데 왼팔로도 촬영해야겠다. <laughs> 수연아, 런닝머신으로 멘탈이 좀 다져지니까 야외에서 뛰는 거는 좀 쉽게 느껴진다.
어? 할만하지?
어.
아직 사 킬로미터도 안 되는데.
<laughs> 어.
십오 킬로미터 넘고 다시 얘기해봐.
알았어. <laughs> 화이팅!
화이팅!
또 필이다.
이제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화이팅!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아직까지 뛸만해. 아직까지 안 힘들어. 이게 바로 런닝머신 훈련. 멘탈 강화. 런닝머신 이십 킬로미터만 뛰어봐. 풀코스쯤이야. 가볍지 가벼워. 여기 단점 딱 하나 있네.
담님.
어, 아, 담배 냄새. 할아버지들, 어르신들 담배 너무 많이 펴.
딱 저 구간이 조심.
어, 할아버지들 딱 모여 계신 딱 두 구간이 있는데 그 두 구간에서 담배 냄새 장난 아니야. 차, 숨 참고 가자, 숨 참고. 입이 얼어서 말이 안 나온다. 발음이 안 돼, 발음이.
자기야, 저기, 자기 일자리 있다.
어. <laughs>
여기 관장자리 비었다는데 자기, 여기 관장자리 비었다는데 자기 할래?
두류 헬스클럽. <laughs> 나 그러면은 나중에 회사 그만두면 여기 관장해도 되냐?
내 급여 영원. 복지 빵빵.
복지 뭔데?
두류공원 트랙 무제한 이용 가능.
짱이네.
안 돼, 돈 벌어와.
<laughs> 알았어. 악덕 마누라. 악덕 마누라를 신고합니다. 화이팅! 또 오르막. 아, 여기 운동하기 좋다. 내년 하프 마라톤 피비 달성을 위해서 또 열심히 뛰어야지. 오오오오. 강아지 놀랬어.
미안해.
등치는 산만한데 강아지한테 쫄았다. <laughs> 알았어.
아, 잘 먹어. 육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화이팅! 벌써 육 킬로미터야? 팔산타워 view. 팔산타워 view 이쁘네. 밤 되면 불 비춰져 여기.
어. 정훈이는 뛰고 있겠지?
정훈이 어 뛰고 있을 거라 믿어야지.
안 만나야지 정훈이가 뛰고 있는 건데. <laughs>
맞아. 고프로도 사고 싶고 가민도 지금 맛이 가서 런닝할 때 지피에스가 안 잡혀서 자전거로 설정해놓고 뛰고 있습니다. 마누라 듣고 있냐? 마누라 듣고 있냐? 고프로 사달라. 고프로 십일 사고 싶다 이 말이야. 마누라 듣고 있냐?
또 뭐라 하고 있어?
어? 뭐라고?
또 뭐라 하고 있어?
마누라 귀는 밝습니다. 들었으면 사달라. 고프로 십일 사달라. 혹시 가민 런닝으로 설정했을 때 지피에스 안 잡히는 거 해결 방법 아시는 분 좀 알려주세요. 이상하게 자전거랑 등산은 지피에스가 잡히는데 러닝만 안 잡힙니다. 해결 방법 아시는 분 댓글에 해결 방법 좀 알려주세요. 수현이 어제 런닝머신 두 시간 뛰었잖아. 이거 완전 이거 운동에 미친 사람입니다. 어제 런닝머신을 두 시간 뛰고, 와,
할 수 있다.
런닝머신 두 시간 뛰어서 무조건 할 수 있지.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
수현이 뭐든지 할 수 있지. 우리, 우리 집의 초긍정 장수현.
수현이 화이팅!
예.
수현이 뭐든지 할 수 있다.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칠 킬로미터 삼분의 일 넘게 뛰었다.
어.
시간 잘 가네.
이거 뛰고 이제 한 바퀴 더 뛰면 반이다.
어. 여기 사람들도 많고 풍경도 나쁘지 않아서 지루하지가 않네. 무엇보다 한 바퀴에 이 점 오 킬로미터니까 매 바퀴만 뛰면 십 킬로미터 아니야. 그러니까 더 뛰기 나은 것 같아.
자기야, 동마 전까지 우리 계획.
어? 어.
일월 중에 이십오 킬로미터 성공. 이월 중에 삼십 킬로미터 한 번, 삼십오 킬로미터 한 번 성공.
어.
그 다음에 동마 나간다.
장난 아니네.
그래야지 우리 무조건 풀마 완주할 수 있다. 알았지?
열심히 해볼게.
핑계 대지 말고 따라오도록.
어. 알았어, 열심히 해볼게.
알겠나?
어. 우리 집 마누라 무서워요.
어이?
아, 무서워.
같이 해주니까 너무 좋아.
나도 수현이 덕분에 내가 이 기록을 하나하나 달성하고 목표를 하나하나 달성한다. 진짜
화이팅!
화이팅. 팔 킬로미터 한 바퀴만 더 뛰면 십 킬로미터 넘는다.
아,
절반 뛰는 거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늘 이지하네, 이지해. 런닝머신으로 한 번씩 훈련해줘야겠다.
봐라, 할만하 괜찮지?
어, 진짜 멘탈 훈련에 런닝머신 최고네, 최고.
다음에
런닝머신 짱! <laughs>
풀코스 마라톤 완주하고 싶다면 런닝머신 훈련 강추!
강추!
우리 어머니 따라하기.
<laughs>
어머니 사랑해요.
엄마 이거 듣고 어이없어하겠다. <laughs>
<laughs> 엄마 짱 좋아.
화이팅!
오케이.
어필도 적당히 있고 훈련하기 진짜 좋다 이게.
적당히 이거 많이.
다음에 대구 오면 여기 또 뛰자. 이제 마라톤 시즌이다. 구 킬로미터 좀만 더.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대구라서 별로 안 추울 줄 알았는데 춥습니다.
정훈이 아니야?
어디?
앞에.
정훈아 안 뛰냐? 계속 뛰어, 계속 뛰어, 따라와. 그냥 이렇게 뺑뺑이 돌면 돼.
이 빨간색으로 따라가면 돼.
정훈이 발견. 정훈이가 다시 합류했습니다.
정훈이, 정훈이가 두류공원 엄청 크게 한 바퀴를 돌았대.
어. 아 진짜?
길 잃었대 지금.
<laughs> 짱이네. 정훈이 찾아서 짱이다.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절반 뛰었다. 정훈이 또 어디 갔냐?
정훈이 실종 사건.
정훈이 오늘 여러 번 실종되는데.
좀만 더 화이팅.
화이팅!
내리막 조심. 십일 킬로미터.
오르막 힘들어.
오르막 힘들어. 이제 어둡다 어두워. 수현이가 고프로를 사줘야 되는 두 가지 이유. 첫 번째, 야간 촬영할 때 화질이 너무 좋지 않습니다. 두 번째, 이렇게 추운 날씨에 배터리가 금방 방전이 됩니다. 오늘 드디어 이십 킬로미터를 완료하고 지금 국밥 맛집에
맛집 맛집.
아. 짠. 종훈아, 많이 먹어. 따라와서 고생했어.
많이 먹어.
아, 고생했어. 아, 이거 진짜 맛있다.
네.
너무 맛있어.
그때 부산에서 먹었던 데에 비하면
아, 그만큼 맛있는 것 같아.
진짜?
왜냐면 그때 마늘 맛이 너무 좋았는데 여기 마늘 무한리필이잖아. 내가 마음대로 넣어서 먹을 수 있어. 간마늘. 진짜 최고.
사람들 많은 이유가 있지.
음.